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발메라의 싸움축제 리뷰입니다. 자, 지난번에는 해멀이랑 페고서랑 같이 사용을 해봤었는데, 자, 이번에는 싸움축제에서 좀 많이 물러난 상황이죠. 각성킹이랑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덱 구성입니다. 각성킹, 발메라, 할고서, 서브는 암멜입니다. 장비 세팅은 각성킹은 맹회, 발메라는 생흡, 할고서는 생철, 암멜은 맹철입니다. 음식은 투급 음식을 먹은 상태의 투급이고요. 아티팩트 역시 투급순으로 나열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암멜이 나오고 나서 쌈축에서 각성킹이 좀 많이 죽었죠? 과연 각성킹은 이 덱으로 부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메라에다가 각킹을 좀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암멜을 또 서브에 넣은 이유는 역시나 각킹이 죽으면은 딜러가 없기 때문에 뒤에서 무언가 나와서 딜해줄 게 필요하죠. 자, 그래서 서브에 암멜을 넣었습니다. 자, 기본 능력치 증가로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한번 봐야겠죠? 와, 빡센데 덱이? 29만 4천 좀 아슬아슬해요. 30만도. 정석대로 랭업에 각킹 스킬 2장 먼저 쓰겠습니다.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자, 19만 4천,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
27만 5천. 나쁘지 않아요. 데미지 자체는. 아, 각킹패 안 떴죠? 이거는 살짝 안 좋은데? 암멜을 죽여야 되는데 죽일 수 있나 이러면?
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
쉴드는 아직 안 뚫리고요. 전체기 쓰면은, 아, 이성이네 또. 이거 발메라 랭업 치고 2장 쏴봅시다. 어떻게든. 근데 암멜을 못 죽일 것 같은데. 더원이라도 죽여놓읍시다. 더원이라도 죽여놓고, 아, 합쳐서 필살기를 준비할 걸 그랬나? 자, 더원은 죽일 수 있고요. 할고서는 아깝게도. 아, 각킹패 한 장 좀 너무한데? 이렇게 안 뜨면은 조금 위험하죠? 암멜 필살기 준비. 마류드 랭업을 치셨어요.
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
아니 뭐 죄다 이성이야? 얘는 랭업은 마류드한테 쳤는데 이성패는 얘가 갖고 있네? 뭐지 이게 도대체? 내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가 지금?
今度こそ
각킹패만 잘 나와주면은 다음 턴에 그치 잡을 수 있죠. 이러면 암멜이 피흡을 얼마나 땡기느냐에 따라 또 조금 다르기는 한데 선물까지 넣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발메라가 있어서 필견제는 가능하고. 피흡 많이 땡기나 이러면? 아, 56,000이네. 꽤 많이 땡겼는데? 그래도 역시나 필견제는 가능하고요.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그나마 선턴이라는 이점이 있어서 이긴 것 같은데 역시 각킹덱은 아무래도 선턴이 좀 강제되긴 하네. 이 정도로 보기만 해도. 자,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발메라가 그래도 역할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본 능력치 증가로 조금 더 단단해진 것 같은, 그다음 조금 더 세진 것 같은 그 정도의 느낌. 암멜 더원입니다. 29만 7천. 다들 왜 이렇게 쟁쟁하냐? 29만대까지 나오네. 암멜 이성이네 또 이거 붙어진 거 보니까. 패가 왜 이렇게 잘 붙어? 상대팀 아까부터. 로딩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제가 암멜 전체기 이성인 것 같은데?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
데미지는 항상 비슷하게 뜨네요. 두 번째 타격에 28만, 첫 번째 타격에 19만에서 20만. 그 정도로 뜨는 것 같습니다. 암멜 랭업에 삼성 쓸 것 같은데 이러면? 와, 그러면은 아 잠깐, 또 각킹패가 없네? 이러면은 암멜도 못 죽이고 더원도 죽이기 힘들 것 같은데? 더원 두 장 쓰십니다. 더원 두 장에 각킹패 한 장인 거, 각킹이란다. 암멜패 한 장인 것 같아요. 죽지는 않을 텐데. 아, 능력치 증가 성가시네. 피흡도 꽤 할 텐데. 3만? 아니 이게 각킹패가 떴으면 잡았는데, 와 이거 좀 심한데? 패 안 뜨는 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때립시다. 이게 <laughs> 필살기 준비하면서 때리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悪夢から覚める こと
더원 죽일 수 있으려나? 오케이, 더원은 컷났고. 할고서까지 죽이면 금상첨화인데.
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ま。
나이스. 자, 이러면은 아직 가능성이 있어요. 각킹이 죽어도 할고서 필살기도 있고 뒤에 암멜도 나오니까 아직까지는 희망이 보입니다. 근데 하필 여엘이 나왔네요. 이거는 좀 그런데. 이번에 전체기 치면은 피해 못 지게 돼서, 자, 각킹은 죽겠죠 아무래도. 어? 안 죽이고 이거 쓰시네. 일성이니까 한번 뚫어보고. 아니다, 이렇게 합시다.
霊装シャスティフォル第一形態。今度こそ守ってみ せる。
각킹 버프가 꽤, 아니 이거 암멜 버프가 꽤 많이 올라가 있어서. 아, 오케이. 부활은 뺐어요. 이제 버프가 없어졌죠? 이러면은 두 방은 버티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가져보는데, 뭐 어떻게 하고 계시길래 로딩이 이렇게 오래 걸리신데? 일단 플레이어분은 맞으신 것 같아요. AI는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리지는 않아서. 연결이 끊어졌다네요. 포기하고 나간 게 아니고 연결이 끊어졌대요. 자, 한 라운드 더 보고 구류드도 한번 끼워서 차이를 한번 시험을 해봅시다. 근데 싸움축제 특성상 이제 속성 때문에 정확하게 판별할 수는 없는데, 이제 이렇게 근력 속성이 많으면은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서 그래도 한번 해보기는 합시다. 얼마나 들어가나. 일단 싹 다 근력 속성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데미지를 넣으면 이성 스킬 간격이 첫 타가 28만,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
두 번째 타가 36만 정도 들어갑니다. 아니, 두 번째 턴에 각킹피 안 나오는 거 국룰이야? 왜 이래 도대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心配すんな。
メイドの土産にな。
저만은 안 걸리죠.
決着をつけましょう。
효과 있지만서도 너무한 처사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러면 결국 다시 피 반 이상으로 올라갈 텐데.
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패를 이런 식으로 준다고?
とことん抗ってやる。メイドの土産にな。決着をつけましょう。
좀 심각하네 이거.
や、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
이제 한 장 나와? 피 다 올리고 나서 이제서야 나오네.
とことん抗ってやる。
도발이 계속 붙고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지금. 일단 피흡을 좀 땡길게요. 죽기 전에 피흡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연옥 반 성물이 발동을 했습니다 일단.
暗淡の眉。
자, 피흡을 좀 땡겨주고 9만 때려도 28만 회복하는 예술적인 흡혈량. 근데 각킹패 안 뜨는 거는 국룰이고요. 각킹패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3장 봤다. 심하지 않나. 저쪽은 도발이 매 턴마다 나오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자, 처젤이 나와서 본인한테 독이 되고 있어요. 이걸로 죽여주면 좋을 텐데.
第一形態。
오케이, 연옥반은 죽였죠. 아서 성물이 이제 터졌구나. 아까 근력 3명 연옥 반 덱 기준으로 첫 스킬 데미지가 28만 떴나? 꽤 많이 떴죠? 이번에는 그 근력 3명이었다는 점을 감안을 해서 데미지를 한번 봅시다.
이번에도 다행히도 연옥 반 덱이에요. 29만 9천 비슷한 이제 투급의 덱이고요. 비교하기에 딱 좋은데? 두 번 연속 연옥 반? 연옥반이 이게 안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비교하기엔 딱 좋은데요? 28만 정도 뜨나? 더 많이 뜨겠지?
行こう、シャスティフォル。
비슷하게 뜨는데?
今度こそ守ってみせる。
나름 뭔가 그렇게 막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구나. 나는 그래도 구류드가 훨씬 셀 줄 알았는데. 이걸 이제 필살기를 준비를 하시죠?
心配すんな。
사실 못 죽이면 이제 내가 죽는 거지, 이거는. 근데 못 죽이겠다?
さようなら。
이러면은 내가 전멸 아닌가? 점화가, 이게 이제는 점화가 붙으니까 버프가 없고 이 쉴드가 쳐져 있어도 긁고 치면 되거든요.
メイド の土産 にな。
그렇지, 이걸로 긁고 치면 돼. 이러면은 이제 전멸이지. 이게 점화가 붙고 안 붙고의 차이가 좀 심하기도 해서. 자, 확실히 뭐 데미지 비교는 했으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올 근력 기준으로 생각을 해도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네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차라리 금메라보다는, 아니 저거 발메라보다는 류드시엘이 낫지 않나. 왜냐면은 점화가 안 붙는다는 이점은 있어도 투급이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 아무래도 각킹을 사용을 하려면 투급이 좀 강제되는데, 그쵸? 좀 까다롭긴 하죠. 투급이 좀 낮아지니까. 이것만 해도 지금 13,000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취향 차이기는 하지만 표가 좀 신경 쓰이신다면은 발메라를 쓰셔도 되고, 필살기 견제도 더 좋고, 딜이 조금 그렇다 싶으시면은 구류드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 데미지 차이가 막 엄청나진 않지만 그래도 구류드가 조금 더 좋은 편이긴 하니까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